안녕하세요. 철이네TV 김경철입니다. 오늘은 작은 책 소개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부자들이 죽어도 지키는 사소한 습관입니다. 첫 번째, 부자들은 방 청소를 게으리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부자들은 집에 들어가자마자 TV를 켜지 않습니다. 세 번째, 부자들은 사소한 매너를 잘 지킵니다. 네 번째, 부자들은 지각을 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부자는 스마트폰을 주말에 꺼놓습니다. 여섯 번째, 부자는 책을 반드시 읽습니다. 일곱 번째, 부자는 감정의 기복이 일정합니다. 네, 여덟 번째, 부자는 편의점에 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부자는 사소한 습관을 지키면서 생활합니다. 우리 철이네TV 애청자들도 사소한 습관을 잘 지켜주시고 부자 되세요. 안녕.